코미팜 들어와 있고요. 매수가가 8,612원, 비중은 25%라고 하십니다. 동물용 백신을 만드는 곳이죠. 아무래도 이런 질병과 관련된 모멘텀이 부각되지 않고서는 크게 주가의 움직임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런 종목들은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?
사실 제가 제약바이오 쪽을 말씀드릴 때 항상 실적 베이스가 되는 종목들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.
네.
왜 그러냐면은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은 과거에 2015년부터 시작됐던 제약바이오 때, 제약바이오 대세상승장 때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그때 전환사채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찍어냈던 상황도 있었고, 그 시절에는 광기가 엄청났어요. 유상증자를 하잖아요. 유상증자를 하면은 제3자 유상증자는 뭐 호재라고 볼 수도 있겠죠. 근데 그냥 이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해도 호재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연구개발을 잘 하고 있고 연구개발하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주주들한테 돈을 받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들을 합니다. 거의 뭐 이제 뇌피셜들이 막 돌고 있는데, 문제는 뭐냐면 그때 찍었던 전환사채라든지 이런 것들이 돌아오고 있는 시기이고 우리가 모르는 재무적인 압박들을 받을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왕이면은 실적이 좀 좋은 제약바이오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말씀드렸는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영업이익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적자폭이 계속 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020년에 22억 적자였다가 2021년에 53억 적자, 그리고 올해도 적자 지속인 상황입니다. 특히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적자폭이 좀 늘고 있는 상황이고, 중요한 거는 화면 한번 보시면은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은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차트 조금 더 늘려볼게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2015년, 2015년입니다. 2016년입니다. 2017년, 15년, 16년, 17년입니다. 그 시절은 이런 시절이었어요. 그 시절은 이런 시절이었는데 시절이 이제 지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약바이오들이 좀 모멘텀을 받기 힘든 상황이고 실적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은 철저히 소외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지금 거래량도 지금 완전히 소외돼서 49,000주밖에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금 정리하셔가지고 좀 더 좋은 종목들로 가져가시는 게 어떤가. 왜냐하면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 반등이 나왔을 때도 쫓아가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들은 시장이 반등이 나왔을 때 반등할 수 있는 종목들로 비중을 모아가야 될 전략이 지금은 유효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측면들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지금 시장이 못 가고 있을 때, 지지부진할 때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좀 옮겨 타시는 게 어떤가라는 말씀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아무래도 좀 거래량이 적게 나오다 보니까 반등이 나왔을 때도 우리가 기대한 만큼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 말씀해 주셨는데요. 현재 구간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또 다른 쪽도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